네, 골반 근육. 안녕하세요. 산뜻의사 정원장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나오지 않고 우리 원영석 원장님도 아니고 저희 병원의 골반관리 전문으로 하시는 물리치료 선생님이신 이세희 선생님을 같이 모시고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서서 촬영을 처음 해보니까 또 굉장히 어색한데 오늘은 좀 역동적인 영상을 찍어보고자 이렇게 서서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물리치료 선생님을 모시고 영상을 준비한 내용은 자궁탈출증 증상을 겪고 있지만 지금 당장 수술이 어려우시거나 또는 비교적 증상이 가벼운 분들을 위해서 평상시에 집에서 하실 수 있는 그런 운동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궁탈출증에 케겔 운동이 좋다는 얘기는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 많은 분들이 이 케겔 운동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가 좀 더 자세하고 또 그리고 케겔 운동뿐 아니고 다른 골반저 근육에 도움을 줄 만한 운동들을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원장님, 그럼 골반 장기 탈출증은 어떤 질환인가요?
저희 산뜻의사 채널의 애청자분들이시라면 이제 골반장기 탈출증이 무엇인지는 아마 귀에 못이 박히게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골반장기 탈출증이라는 거는 이제 골반장기가 우리 요 골반뼈 요 안에 담겨 있는 장기들의 자궁, 방광, 직장, 그걸 받쳐주고 있는 이 골반저 근육이 약화되면서 그 장기들이 밑으로 빠져서 결국은 이 질을 통해서 바깥으로 나오게 되는 그런 질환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골반 기저 근육은 무엇인가요?
네, 골반 근육, 네, 골반 기저 근육은 어, 네 가지 코어 근육 중 하나로서 소변과 대변을 조절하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괄약근 그쪽을 말씀드리는 거고, 또 이제 골반 장기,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장기를 밑에서 지지를 해주는 그 근육을 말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제 전에 듣기로는 골반저 근육이라는 것이 요 우리 숨쉬는 횡격막과 또 이제 같이 움직인다고 하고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운동을 할 때에도 횡격막이 우리 숨 쉴 때 중요한 운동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호흡과 같이 운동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 방법에 대해서 사실 자세하게 알려주는 곳이 없었더라고요.
네네.
이 골반 기저 근육을 단련하기 위해서 케겔 운동을 포함하여 또 어떤 운동들이 좋은 운동들이 있을까요?
골반 기저 근육을 발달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운동은 말씀하신 대로 익히 다 알고 계시는 케겔 운동인데요. 이 골반 기저근의 역할은 두 가지 핵심 운동 방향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먼저 조이는 동작이 있고, 그 다음에는 리프트, 끌어올리는 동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동작이 함께 나와야만 우리 골반 기저 근육을 제대로 활성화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골반 기저 근육은 두 가지 근육으로 총 믹스되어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 근육으로는 천천히 수축하고 약하게 수축하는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고, 두 번째는 강하고 빠르게 수축하는 근육 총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때문에 케겔 운동을 확실하게 좀 더 하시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의 운동법을 같이 고루 하셔야만 제대로 된 케겔 운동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횡격막이랑 골반 기저근이 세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후에 할 운동에서는 호흡과 함께 같이 접목이 되는데, 우리가 숨을 들이마시는 들숨에서는 횡격막과 골반 기저근이 함께 내려가고, 내쉬는 날숨의 동작에서는 이 횡격막과 골반 기저근이 위로 올라오는 액션을 취하게 됩니다. 케겔 운동을 하실 때는 내쉬는, 즉 날숨에서 조이고 끌어올리는 동작을 함께 취해주시면 올바르게 할 수 있는 케겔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병원에 아직 진료를 받아보지 못한 분들 중에 자궁탈출증과 관련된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 먼저 이제 쉽게 운동을 해보실 수가 있을 텐데, 운동을 할 때 피해야 하는 것과 또 주의해야 하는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의 이 골반 기저근과 횡격막 가장 중요하다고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기능이 좀 더 올바르게 활성화될 수 있기 위해서는 우리 골반과 척추의 정렬이 올바를 때에야만 올바르게 좀 더 효과적으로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때문에 피해야 되는 것과 주의해야 되는 점은 골반이나 척추의 정렬이 무너진, 흔히 말하는 우리 골반이 뒤쪽으로 말리는 후방경사 자세가 조금 피해야 될 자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기침을, 만성 기침이 심하시거나 아니면은 뭔가 힘을 쓸 때 숨을 참는다던가 하는 등의 복압이 세지는 동작과 자세는 우리 밑에 있는 골반 기저근을 오히려 더 밑으로 더 늘어날 수 있게 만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더 조심을 해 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우리 골반 기저근이 좀 더 많이 늘어날 수 있게 하는 많이 쪼그려 앉는 자세라든지 딥 스쿼트 아니면 점핑 등과 같은 그런 스트레스를 하방으로 많이 받게 하는 자세와 동작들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니면 골반과 척추의 정렬이 올바른 상태에서 올바른 골반 기저근의 활성화를 먼저 세팅을 해 주신 다음에 앞서 말한 주의해야 될 동작들과 자세를 해주신다면 조금 더 예방을 하면서 어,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장님, 그렇다면 이 골반 기저근의 중요성도 알았고 우리 골반 장기 탈출증, 자궁 탈출증에 대한 것이 무엇인지도 알아보았는데요. 이 운동을 통해서 어떻게 이 증상들이 완화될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 이 자궁탈출증을 포함한 골반장기 탈출증의 경우에는 이 병의 기본적인 그 원리 자체가 골반저 근육이 약화가 되면서 발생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를 강화시켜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다 빠져 있거나 막 증상이 심한, 저는 이제 삼 도 이상이라고 보통 말씀드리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 운동을 통해서 다시 빠진 장기를 이렇게 올려버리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일 기나 이 기 정도 초기에 있는 환자분들께서는 그 병의 진행을 좀 더디게 해주고 거기서 더 진행되지 않도록 좀 도움을 주는 정도의 그런 효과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골반장기 탈출로 인해서 수술을 받으신 이후에 그 이후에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술을 통해서 그거를 다시 올려 붙였더라도 꾸준히 혼자서 이제 관리를 좀 해주셔야 그거의 재발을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이 가지는 중요성이 거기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주제인 골반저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골반 중립 찾기 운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골반 중립 찾기는 전체적으로 척추와 골반의 올바른 정렬을 만들고 인지하도록 도와주는 운동입니다. 이를 통해 코어 근육이 가장 활성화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골반 중립 찾기 운동을 수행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천장을 바라보고 양 무릎을 세워 바로 누우신 상태에서 무릎과 발을 골반 너비만큼 벌리고 양손은 엉덩이 옆에 편하게 놓아둡니다. 양쪽 골반 앞에 툭 튀어나온 골반뼈와 생식기 바로 위에 위치한 치골에 손바닥과 손가락을 위치시켜 아래 삼각형을 만들어 볼게요. 이 삼각형이 쟁반이라고 생각하고 치골을 배꼽 쪽으로 당겨 쟁반을 머리로 기울인다 상상하며 골반을 기울여 볼게요. 이것을 골반의 후방경사라고 말하고 이번엔 발 쪽으로 골반을 기울여 볼게요. 이것을 골반의 전방경사라고 합니다. 이번엔 상상한 쟁반을 머리나 발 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바닥과 평행하게 만들어 봅니다. 그럼 허리와 바닥 사이에 손가락 한두 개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우리는 이것을 골반의 중립이라고 말합니다. 이때 허리와 복근의 힘을 너무 과도하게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이렇게 골반을 앞뒤로 천천히 기울이면서 편안하게 호흡하며 전방경사, 후방경사를 만들어 보고 중립을 유지해 봅니다. 골반 중립 찾기 운동은 일상생활에서 자세를 개선하고 허리와 골반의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 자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바로 누울 때는 바닥과 골반이 평행하도록, 앉거나 서 있을 때는 바닥과 수직이 되도록 유지해 주신다면 자세 정렬에 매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발생할 경우 전문가의 지도 아래에서 운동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가장 많이 알고 계신 운동 중 하나인 골반 기저근 활성화 운동, 즉 케겔 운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케겔 운동은 골반강 아래에 위치한 골반 기저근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골반의 건강을 개선하고 다양한 문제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케겔 운동을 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양 무릎을 세워 골반의 중립을 만들고 천장을 향해 바로 눕습니다. 천천히 삼 초간 코로 숨을 편하게 들이마시고 오 초간 입으로 하 내쉬며 마치 해파리가 바다 위로 헤엄쳐 올라가는 것처럼 요도나 항문, 질을 조이고 머리 위로 지그시 끌어올려 봅니다. 다시 천천히 마시면서 힘을 풀어주시고 하 하고 숨을 내쉬며 조이고 끌어올려 봅니다.
이렇게 열 번 수축 이완을 한 세트 기준으로 세 번 반복합니다. 만약 내가 제대로 수축하는지 잘 못 느낀다면 직접 손가락을 질과 항문 사이 회음부에 대보거나 질에 삽입하고 호흡과 함께 연습해 봅니다. 이때 손가락을 조이고 몸 안쪽으로 수축한다면 올바르게 수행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헷갈리고 조금 힘들 수 있으니 복식호흡 연습부터 천천히 시작하고 조금씩 연습을 통해 횟수와 시간을 늘려가세요. 케겔 운동은 일상생활에서 어느 곳에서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리에 앉아 있는 동안 차를 운전하거나 컴퓨터를 사용할 때 혹은 티비를 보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알아볼 운동은 골반 기저 근육을 활성화시킴과 동시에 고관절 주변과 코어 근육을 활성화시켜 바른 자세의 정렬까지 함께 도움이 되는 운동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어떤 운동이 있는지 설명 우리 이세희 선생님께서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할 운동은 우리 tabletop이라는 운동인데요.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바닥에 전체적으로 편안하게 놓으신 상태에서 의자나 아니면 침대 그리고 테이블 같은 구조물을 이용해서 양 다리를 편하게 어, 지금처럼 올려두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 골반의 중립 찾기 운동을 했던 것처럼 골반의 중립을 먼저 가볍게 찾아주신 다음 이 지금부터 할 운동들에서는 케겔 운동과 함께 동작을 할 수 있도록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케겔 운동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우리 추가적으로 동작 하나가 더 진행이 될 건데요. 자, 케겔 운동을 하는과 동시에 우리 양 무릎은 가슴으로 마치 끌어당길 것 같은 힘만 살짝 더 주는 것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바닥에 편하게 두신 상태, 무릎과 고관절은 구십 도로 만들어질 수 있는 자세를 먼저 취해 주신 다음 코로 편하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우리 골반 기저근을 활성함과 동시에 양 무릎은 내 머리 방향 쪽으로 살짝 끌어당긴다는 상상만 하면서 우리 코어 근육을 활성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마시면서 골반 기저근과 내 다리의 힘은 이완, 입으로 하 내쉬면서 골반 기저근 수축, 조이고 끌어당김과 동시에 양쪽 무릎은 머리 방향 쪽으로 끌어당기는 동작까지.
지금 동작은 먼저 허리에 있는 압력이 최소한 자세를 만들어 놓고 최저 단계의 레벨로 골반 기저근과 동시에 코어 근육을 활성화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케겔 운동을 함과 동시에 복대를 마치 차고 있는 것 같은 형태를 띠고 있는 복횡근을 같이 수축을 함으로써, 그리고 우리 고관절에서 코어 근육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 장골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습니다. 이 근육 또한 같이 활성화가 돼야만 우리 골반 기저근을 좀 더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활성화가 시킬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마치 양 무릎을 잡아당기려고 하는 힘만 주는 것만으로도 가장 낮은 단계에서 골반 기저근과 코어 근육을 동시에 활성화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